취업은 해커스, 어, 대기업 해커스, 어, 공기업 해커스, 어, 최종 합격해버렸어, 어, 가자!
됐죠? 자, 일 번 바로 갑니다. Flying, broken, listening, closed, lying. 질문이 아마 있을 거예요. 일 번하고 오 번 정도. 가볼게요. 자, 이거 왜 어렵냐면 우리가 이 바로 전 문제까지는 수식하는 분사만 배웠어요. 그쵸? Renovated lobby. 이건 달라요. What is that thing? 저게 뭔데? Flying over the bridge. 보니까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었나 봐요. 그쵸? The wind, the 뭐 예를 들어서 the wind blows. When the wind blows again. 그죠? 다시금 바람이 불어요. 바람이 불어오는 길. 그죠? 길이, 길에 곳인데 길에 어, 이렇게 바람이 불어요. 그러니까 어, 저 다리 너머에 날려, 날려가는 저것은 뭘까? Flying over. 자, fly. 비슷한 거. Flow. 강 굽이굽이를, 그죠? 파리, 파리를 관통하는 강, 그죠? 센느강 배웠죠? Flow. 이것도 능동으로 써야 돼. ing, 현재 분사만 써야 돼요. 요것도 마치 뒤에 전명구 나오니까 flyed로 많이 바꿨거든? 그치? 근데 요거는 얘 자체가 바람에 의해서 아까 우리 falling snow 배웠지? 자연재해에 있어서 자연에 관련된 힘은 우리가 한 게 아니야. 그치? 바람이 불었기 때문에 날아가는 것도 바람에 의해서 불려가는 거잖아요. 그쵸? 우리가 뜻하지 못한 우리의 힘이라는 걸 알 수가 없어요. 그런 경우라면 능동. 아까 fallen snow 아니었죠? falling snow였죠? 마찬가지로 flying over 이렇게 가야 돼요. 됐지? 그래서 이것도 fly, flow 얘는 꾸밀 때 ing 형태로 꾸미는 경향이 있습니다. 강이 직접 흐르는 거거든요. 막 댐 공사 막 이런 것까지 가지 마세요. 갑자기 확장하다 보면 어, 댐은 사람이 하는 거니까 flowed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시겠어요? 오케이. 자, 날다, 흐르다, 가다, 떠나다. 그죠? 여행 가다. 그죠? 이런 것들 다 자동사로 ing로 형태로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답은 flying. He cut himself on the broken glass. 어머, 어떡해. 그쵸? 유리잔에 깨어진 유리잔. 요건 타력에 의해서 깨어진 게 맞죠? 그쵸? Break, broke, broken. 깨어진 유리잔에 의해서 베었어요. 아이고, 어떡해. 그쵸? 으, 종이 베인 거 너무 싫어요. 그쵸? John jogs. 이거 욕하는 줄 알았죠? 왜냐면 우리가 jogging은 많이 봤는데 동사인 거 깜놀. 그쵸? 어, 조깅했습니다. 조깅합니다. 뭐 하면서? Listen to. Listen to는요. listen하고 to가 꼭 있어야 뒤에 목적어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다행히도 listen to music 요거는 초등학교 때부터 I am a girl, you are a boy 이것처럼 많이 봤어가지고요. listen music이라고 잘 안 합니다. 익숙해진 거죠. listen은 to까지 꼭 같이 써줘야 돼요. 음악을 들으면서 listening입니다. 분사구문이에요.
He had the door. 자, 요거 사역동사입니다. 사역동사는 다루지 않았지만 동사 파트에 나오거든요. 살짝쿵 정리만 해드려 볼게요. Had, make, 사역동사 정리. Have, let. 무슨 동사? 사역동사. 어떻게 나오냐? 목적어 뒤에 피피 혹은 동사 원형. 목적어가 동사 원형 하게 하다라는 뜻으로 쓰였었어요. Make, have, let. 목적어가 동사 원형 하게 하다. 자, 근데 제가 요것을 슬쩍 아, 요렇게 일단 해드려 보고요. 색깔을 바꿔서 핑크색 말고 하얀색, 오케이. let에다가 피피만 이렇게 하얀색 쳐드릴게요. Make하고 have는 목적어가 사물이면 피피가 나올 수 있어. 자, 근데 let만, let 목적어 피피가 아니라 be 피피 써야 돼. let만 be 피피야. 뭐만? let만 목적어 be 피피, let 목적어 동사 원형. 자, 겨울왕국 let it go 사역동사야. 그냥 상황이 가게 내버려 두자 하고 갑자기 엘사가 팔을 뒤로 젖히잖아, 이렇게. 그치? Let it go. 그죠? 모든 걸 내버려둬. 조금 더 오래된 oldies but goodies. 팝송 볼까? 존, 레, 존 레논의 바로 그 작품 비틀즈의 Let It Be. 노자의 도덕경을 존, 레, 존 레논이 그렇게 좋아했대요. 실제로 작사가 노자의 무위자연 사상을 가지고 만든 노래로 깜짝 놀랐어요. <laughs> Yesterday 이거만 알았는데요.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어디선가 들어봤을 거예요. 한 번쯤은. 그치? Let it be. 상황이 그냥 가게 내버려둬. 대표적인 사역동사예요. Let it be. 오케이? 어, 외워지지? Let it go, let it be. 오케이. 됐죠? Make it go, have it go. 다 된다고. Make it go, have it go, let it go. 다 돼요. 어, 동사 원형인 건 똑같네. 그치? 다만 동사 원형은 똑같은데 목적어와 이 목적보와의 관계가 되는 입장이라면 피피를 make, 목적어 피피. 예를 들어서 I made the lobby renovated. I made the lobby renovated. 나는 로비가 개조되게 했습니다. 두 번째, I had the lobby renovated. 일부러 약간 콩글리시처럼 말했어요. I had the lobby renovated. 그죠? 가능해요. 자, 그런데 let은요? Let은 과거도 let이야. Letted 없어요. Let, let, let이야. I let the lobby be renovated 가야 돼. 됐어? 어, 이렇게 정리하는 거야. 목적어와 능동 관계면 let it go, have it go, make it go. 얘는 다 동사 원형이야. 그치? 하지만 서로 목적어와 목적보어가 수동의 관계라면 make와 have는 목적보어의 피피 씁니다. Let만 be 피피, let만 be 피피. 됐어요? 음, I let the lobby Renovated. 자, 이렇게 가야 되는데 I let the lobby be renovated. 이렇게 가야 된다고. 자, 다시 한번 시험 문제 풀어보세요. I let the lobby 이렇게 나온 거야. 밑줄 쳤어. 이거 맞니? 맞, 맞아 틀려? 틀려. 왜 틀리지? Renovated 뭘로 바꿔야 돼 이거? Let만 목적어와 얘 관계가 수동이라면 let만 be renovated라고 써줘야 되는 거야. 됐죠? 오케이? 어, 만약에 위에 있는 renovated가 맞게 했으려면 요걸 맞게 고쳐보자. 맞는 문장으로 바꿔볼게요. 그러면 let이 아니라 과거 시제 쓰자. 뭘로 가야 돼? made나 have 써야 되는 거지. Made, had. 이렇게 쓰면 I made the lobby renovated. I had the lobby renovated. 됐지? 로비 입장에서는 개조되는 거니까 과거 분사가 나와야 되는 거죠. 하지만 let이 나왔다면 I let 시제 과거입니다. 모든 시제는 죄다 시제가 과거예요. 위에 건 지워드릴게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해하시기가 편하겠죠. I let the lobby be renovated 이렇게 써야 된다고. I let the lobby be renovated. 됐니? 일단 처음이니까요. 요거는 제가 그대로 써드릴게요. I let the lobby be renovated 이렇게 써야 된다. 정리됐지? 오케이. 사역동사예요. 고로 자, 문 입장에서 he had the door, 그가 닫은 거죠. 그럼 문 입장에서 지가 닫은, 닫힌 거야? 아니죠. 닫혀진 거죠. 저도 오늘 촬영하면서 스튜디오를 조금 더 어, 안락하고 소리가 공명이 더 있게 하기 위해서 문을 감독님께서 닫아주셨어요. 그러면 he had the door closed 이렇게 가야 되는 거야. 됐지? 음, 문 입장에서 닫혀진 거니까. 열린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됐어. 만약에는 요걸 슬쩍 바꿔볼게. 이렇게 바꿔볼까? 어, the door 음, 자, 이렇게 쓰거나 이렇게 하고요. 뒷문장 바꿉니다. 아, the door was opened든지 opened든지 뒤에 뭐가 나올까? By itself. 이거 스스로란 뜻이에요. 답 뭘까? Was opened야? opened야? 답은 요거 opened야. 됐어? 스스로 닫힌 거니까. 누군가가 닫은 게 아니지. 됐어요? Open하고 closed는요. 문이 스스로 닫히면, 즉 자연이 들어가면 무조건 능동으로 가야 돼.
됐죠? 오케이. 하지만 요거는 문 입장에서 그에 의해 닫혀진 거니까요. He had the door closed. 그가 문을 닫았다. 사역동사예요. Had 말고 made 썼어도 돼. 만약에 이걸 let으로 바꾸면 He let the door be closed로 가야지. 이제 이해되지? 아, 오케이. Who is that girl? 자, 요거 누워있는 소녀. 소녀가 누워있는 거죠. 답이 lying이었어요. Lying. 자, lie 삼 단 변화. Lie, lay, lain. 요거 눕다. 눕방할 때 이경규 아저씨 눕고 있는 거 있죠? 됐죠? 어, 두다. 비교해서 두다는요. Lay, laid, laid. 요거는요. 무언가를 두다. 삼형식이에요. 즉 put하고 똑같은 뜻이에요. Put, put, put. 즉 lain이 될 수가 없죠. 수동태니까. 답 몇 번? Lying으로 가야 돼. 됐지? 오케이. 태를 통해서 분사구문도 알아봤어요. 이 과는 여러분들이 꼭 복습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Grammar Gateway로 하고 있는데요. 사실 Grammar Gateway에 나와 있는 책 그 문제들만 해설지 보고 직접 풀어봐도 문제 문항수가 많거든. 충분히 보완이 되는데 중요한 부분은 있잖아. 갖고 있는 교재에 분사구문이 있다면 그 책으로 공부하시면 돼요. 됐죠? 오케이. 자, 문제 바로 바꿉니다. 자, the annoying sound 아니죠? 요거 annoying, 화나게 하는 소리, 그죠? 굉장히 화가 나게 하는 소리가 나의 남동생 방에서 났다. 그죠? 자, 그녀의 목소리는 부드럽고 아주 pleasing, 그죠? 기쁘게 하는 소리였습니다. 자, 그들은 알았습니다. 그들의 고양이가 sitting in the garden. Sit하고 ting 붙여야 되죠. Sitting in the garden. 아까처럼 누워있다라고 하면 lying in the garden 이렇게 가야 되는 거야. 그치? 오케이. 자, 마지막 사 번. I bought a using laptop. 당근, 당근, 혹시 당근? 뭐야 이거? 자, 랩탑. 요거 노트북이 콩글리시죠? 노트북은 랩탑입니다. 무릎 위에 올려두고 하는 자그마한 컴퓨터. 랩탑. 중고 랩탑. Using 아니죠. Used laptop. 됐지? 됐을까? 참고로 제가 요거 슬쩍 used 얘기해드리면서 중고의라는 표현이잖아요, 요게. 당근 나오는 게 다 중고품이 많잖아요, 보통. 그쵸? 뜯지 않은 건 새 거긴 하지만, 그치? Used는 같은 단어로 단어 외우세요. Second hand, 얘가 자체가 형용사야. 두 번 만진 이런 뜻인데 second hand goods라고 하면 중고 상품이란 뜻이에요. Good, 좋은에다가 s 붙이면 상품이 되죠. 이렇게 했습니다. 오케이. 아우, 오늘 우리 분사 파트, 과거 분사, 현재 분사는 형용사, 그리고 분사 구문까지 한번 살펴보았습니다.